달려라 캐리! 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짜잔! 오늘 또 캐리가 어디에 나타날게요? 오늘 뭘 할진 모르겠지만 지금 쿠킹실에 나와 있습니다. 예쁜 앞치마를 메고요. 아니 뭘 그렇게 맛있는 걸 하길래 밥도 못 먹고 어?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까? 캐리 조금 기대하고 있어요.
자, 촬영 신고 주세요.
떡! 캐리가 좋아하는 떡. 이거 떡 뭐야?
이걸로 떡볶이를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떡볶이? 아니 또 캐리 떡볶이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 무지개 떡? 이걸로 떡볶이 만들라고요? 맛있을까? 색은 이쁘게 나오겠다. 아, 인절미는 좀 그런 것 같아. 인절미로는 어떻게 만들어 이거?
인절미로 할 수 있죠.
생각을 해보세요. 떡볶이 국물에 이 가루가 들어가면은 이상할 것 같지 않아요? 어때요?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인절미가 다니까.
아, 제가 꼭 만들어 드릴게요. 우리 피디님한테는 이걸로 꼭 만들어 드릴게요. 알았죠?
떡 종류를 다 드릴 순 없고.
저희가 주사위를 드릴 테니까 나온 숫자만큼 떡을 고르시면 됩니다.
다 안 되고요? <laughs> 그럼 1이 나오면 어떡해?
그럼 하나만 쓰시는 거죠.
아니야. 너무행. 1 나오면 한 번 더 기회 주세요.
일단 던져볼게요.
네. <laughs> 좋아요. 아, 제발 6 나와라. 무조건 큰 거 6, 6. 하나, 둘, 셋! 아, 두 개, 이 많은 떡 중에 어떻게 두 개를 고르지? 아, 큰일 났다. 일단 가래떡이랑 의외로 이 꿀떡이 맛있을 수도 있다? 아, 절편할까? 아니야, 꿀떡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캐리 두 개 부족하죠?
아, 당연히 부족하죠.
그러면 저희 이번에는 촬영 친구가 주사위를 한번 굴려가지고 그 개수만큼 촬영 친구가 고르는 거 어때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환영합니다. 이 두 개는 부족하지. 제발.
네, 원하는 숫자 있어요?
아, 무조건 6이죠. 1 나오기만 해봐. 오늘 이거 점심 없어?
자, 갑니다, 갑니다.
아, Yes! 아, 잘했어. 아, 나쁘지 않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요.
중요한 거는 떡은 제가 고르는 거예요.
네.
아시죠?
근데 중요한 건 나 여기 있는 떡 다 좋아해. 만드는 건 내 마음인 거지.
그래서 궁금해요.
오케이. 꼭 만들어줄게.
일단 인절미.
이거는 우리 재훈 PD님을 위한 떡볶이를 만들어줄게요. 인절미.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먹고 싶었어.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요?
어. <laughs> 이거.
이거는 따로 먹는 게
아, 무지개, 무지개. 촬영 친구가 고르는 건데 내가 한 것 같아.
약간 조종당한 것 같은데?
<laughs> 맛있겠는데? 아, 이거 그냥 먹어도 맛있잖아. 아, 어떡하지? 나 너무 신나. 난 이렇게 먹는 거 촬영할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 이런 걸 계속 하자. 이런 거. 아, 근데 안 돼, 안 돼. 살 빼야 돼. 아, 진짜.
네, 그럼 저희가 떡을 골랐으니까 그 다음은 양념을 해야겠죠?
네, 양념 있어야지.
그러면은 저희 준비된 양념 한번 가져와 볼까요?
가지고 와보세요. 아니, 준비 많이 했네. 양념 굉장히 많은데요?
아니, 이걸로 근데 떡볶이를 어떻게 만들어? 아, 이건 오바지! 이거 누가 나왔어요?
저요.
꼭 해줄게. 내가 우리 재훈 PD님께는 이거 인절미와 이거 초코 찐득찐득 소스 이거에다가 같이 이렇게 잘 버무려 줄게요, 떡볶이.
같이 먹어야죠.
아, 나는 양보할게. <laughs> 그럼 뭐야? 이 룰렛은 뭐예요? 이거 돌리면은 그건가?
저희가 떡볶이에는 양념이 필요하잖아요.
완전 필수.
양심적인 사람들이니까 저희가 기본 양념은 다 드릴 거예요.
기본 양념 어디까지? 제가 생각했을 때 기본 양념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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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렇게 아니에요? 이게 기본 양념인데? 이게 기본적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저희 옆에 룰렛 보이시죠?
예.
이 룰렛은 저희가 기본 양념을 제외한 추가적인 양념을 넣은 룰렛들입니다.
어? 잠깐만. 그럼 이거 없고. 아, 이렇게? 뭐야, 주는 게 아니네. 이거 세 개 준다고요? 이 세 개로 떡볶이 만들 수 있나?
그럼요.
꼭 내가 재훈 PD님께는 이 세 가지로 꼭 떡볶이 나중에 만들어줄게. <laughs> 그러면은 돌리면 돼요, 그냥?
주사위를 통해서 나온 수만큼 룰렛을 돌리시게 될 텐데 나온 양념을 넣고 조리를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소스, 이거 나오면 끝나네.
근데 이제 만약에 주사위가 6이 나오면 6번 돌려야 되니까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죠.
일단 한번 뽑아보자. 아유, 마요네즈 뭐야? 누가 샀어, 마요네즈는. 자, 돌릴게요. 하나, 둘, 셋! 떡 할 때는 그렇게 안 나오더니 이제 나오네, 6이. 6번 돌리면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아, 무조건 넣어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나오면? 아, 잠깐만. 그럼 뭐 6이 안 좋은 거 아닌가? 초코소스만 <laughs> 아니면 돼. 가자! 아, 후추, 후추. 나 후추 떡볶이 좋아하잖아. 자, 두 번째. 오케이. 아, 좋은 것만 나오네. 이거. 오케이. 아, 이런, 이런. 오늘은 예능의 신이 안 도와주네요. 캐리편이에요. 어? 중복이 하나도 안 나오네. 어쩜 이래? 자, 네 번, 두 번 나왔어요. 중복이죠, 이거.
네, 그러면 넘어가.
그럼 한 번 남은 거죠?
네.
간장, 간장, 간장! 이거 떡볶이 이게 필요 없는데? 마요네즈 떡볶이가 있나요?
있지 않을까요?
내가 꼭 재현 PD님께 <laughs> 마요네즈 떡볶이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캐리가 뽑은 소스 재료. 따단, 딴. 약간 마요네즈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감이 안 오긴 한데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가 만든 떡볶이 먹어본 적 있어요?
저요?
네.
아니요.
막 엄청 맛있었잖아. 기억나지? 기억나지? 우리 캠핑 거기서 카라반에서 간을 한 번만 봐주세요. 아, 갑자기 기침한다고? 먹자마자? 얼마나 맛있었게요. 근데 이거 켜진 거 맞아? 아니 진짜 인덕션을 가지고 오고 인덕션용을 안 사오면은 당연히 안 되지. 그래서 급하게 지금 버너로 바꿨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친구들, 불 사용은 어떻게 해야 되지? 맞았어. 조심조심. <laughs> 옳지 않아. 표정 옳지 않아요. 왜 얼굴 빨개져?
네?
<laughs> 내가 얼굴 빨개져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요.
저희가 힘들어요.
잘했어. 왜 힘들어? 에너지 충전 받는 거지, 이렇게. 이게 양념을 먼저 넣고 떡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쵸?
몰라요.
<laughs> 많은 말 하지 않을게요. 뭐부터 넣지? 근데 내가 그거를 몰라. 이 계량을 몰라요. 그냥 감각대로 할게요. 물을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요, 물?
물 몇 병 필요해요?
물 4병이요.
왜 이렇게 많이 필요해요?
아, 그냥 주세요. <laughs> 말이 이렇게 많아요?
괜찮은 거 맞죠?
아, 그럼요. 믿으셔야 합니다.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다 언제 적 거예요?
아직도 이거 유행이에요. 저 이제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오래 걸릴 것 같아. 일단 양념을 조금 먼저 하자. 고춧가루를 먼저 넣나? 가루를 먼저 넣어볼까? 진짜 고춧가루다. 얼만큼 넣지? 한 숟갈만 넣고 그럼 견과를 볼게요. 이렇게 하고 고추장! 고추장 들어가잖아요, 그쵸? 어머, 벌써 이거 물이 빨개졌어. 보여요, 친구들? 자, 고추장은 얼만큼? 이것도 그냥 공평하게 한 숟가락씩 넣어보자. 너무 적은가? 팬이 이렇게 넓은데?
저 양념 다 넣어야 되는 건 아시죠?
아, 그쵸? 다 넣을 거예요? <laughs> 못 믿는 거예요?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저만 믿으세요. 약간 그 느낌 난다. 어머, 어머. 그 알죠? 분식집 느낌. 자, 물엿도 넣자. 이게 설탕 대신인 거죠. 아니, 근데 많이 넣는 게 아니야. 왜냐면 팬이 넓어. 왜 이렇게 불투명하지? 아니, 투명하지, 물이? 근데 이게 다 넣는 건데 어쨌든 양은 상관없잖아요. 이만큼 쥐똥만큼 넣어도 넣은 거긴 하잖아.
저는 캐리의 양심을 믿어요.
<laughs> 난 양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런 식으로 얘기하셔도 돼요?
불닭 소스도 조금 넣어주자. 일단 공평하게 1대1대1로 계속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거 비빔면 소스 이거 약간 고추장 같은데? 아, 맛있겠지? <laughs> 근데 맛있는 소스만 넣었잖아요, 지금. 조금 색이 올라왔다. 좋았어. 케첩도. 이거 케첩을 좀 많이 넣으면 알죠? 약간 그 느낌 나는 거. 분식집 떡볶이. 학교앞 분식집 떡볶이. 아, 마요네즈 어떻게 넣어야 돼, 진짜? 색깔 변하는 거 아니야?
피바다 같아요.
이만큼만 넣어도 되는 거잖아.
에이.
그럼 이만큼만 넣을게. 고소함을 추가하기 위해서. 이게 잘 안 녹는다. 아, 기름이랑 물은 안 섞이잖아. 그래서 둥둥 떠다니네. 그 다음에 후추. 나 후추 떡볶이 좋아하는데. 비율이 중요한 거.
1 맞죠?
1, 1. 아까
아까 일들에 비해
대문자 1 아니죠?
이거 후추 몸에 좋은 거라서 괜찮아.
아,
우와.
후추 떡볶이 안 먹어봤어?
근데 이게 후추 떡볶이가 아닌데.
어, 색깔 왜 이러냐? <coughs> 아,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네. 왜 아무 맛도 안 나지?
아까 감을 믿으라고.
이게 지금 안 끓어서 그렇지 끓고 쫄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30초 전에 아무 맛도 안 난다고.
캐리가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먹고 나서 맛있는지 맛없는지. 맛있으면 진짜 적극 추천. 맛없으면은 우리 촬영 친구가 다 먹는 걸로.
왜죠?
<laughs> 기침이 나올 정도로 맛있어요, 이거 지금.
떡볶이 물이 끓는 동안 게임 한번 할까요?
어, 뭐야, 뭐야.
떡볶이랑 어울리는 게 뭐가 있죠?
순대.
그리고
오뎅? 커피. <laughs> 네, 그래서요?
튀김이죠.
저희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Oh my god.
하지만 그냥 드릴 순 없고 튀김을 걸고 게임을 해볼까요?
튀김, 무슨 튀김 있어요? 아, 이거 진짜 맛있겠다. <clears throat> 게임이 그래서 뭔가요?
저 첫 번째로 할 게임은 이모티콘을 보고 영화 제목을 맞추는 게임인데요. 이모티콘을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그 이모티콘을 보고 영화 제목을 맞추시면 됩니다.
이모티콘을 보고 어떻게 영화 제목을 맞추지? 와, 처음 하는 게임이네.
한 문제 틀리시면 이제 하나를 포기하셔야 합니다.
아, 또, 맛있는 것만 준비했네.
첫 번째 영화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이게 뭐야. 도둑과 경찰인가? 나 홀로 집에?
정답입니다.
<gasps> 나 천재인가 봐! 응. 아, 혹시 캐리가 좋아하는 그 애니메이션인가요? 맞지? 성, 칼, 에렌! 에렌! 심장을 바쳐라.
그래서 정답입니다.
진격의 거인! 나 비좀 깔아주세요. 김말이가 빠지면 좀 속상하지. 김말이 할게요, 김말이.
자, 다음 문제 드릴게요.
너무 쉽다. 아니, 캐리를 뭘로 보는 거야? 이거 해리포터.
정답입니다.
아, 게임이 안 된다, 게임이 안 돼. 아, 치즈 스틱. 감자튀김 먹겠어.
다음 문제 드릴게요.
이거 그거 아닌가? 애니메이션? 아, 근데 이 제목이 뭐지? 풍선, 집 날아가는 거. 무슨 up? Stand up? <laughs> 아닌데? <laughs> 그거 맞지? 내가 설명한 거 그거 맞긴 하죠?
그래서 제목은?
자, 5, 4.
자,
아, Turn Up!
정답은 Up이었습니다. 하나 포기할 거 골라주세요.
난 이거 포기할래. 야, 핫도그. 왜냐면 치즈 스틱 있으니까 치즈 핫도그잖아. 아, up이었구나. Turn up? Sun up? 막 이랬네.
자, 다음 문제 드릴게요.
바로 맞춰버렸지. 어떻게 모른 척 해야 되나? 아, 뭘까? 아, 뭐지? 저 남자 소년의 이름 뭔가, 생김새가 찰리 느낌이 나긴 한다. 그 모자, 초콜릿 공장. 혹시 찰리와 초콜릿 공장?
정답입니다.
아, 너무 쉽잖아.
정답입니다.
오케이, 야채튀김. 어차피 내가 봤을 때 이것도 갖고 올 것 같아. 당황했지?
다음 문제 드릴게요.
Let it go, let it go. I hold it back anymore.
네, 가져가세요.
네. 나를 위한 게임이군. 아니, 캐리를 뭘로 생각하는 거야? 내가 하나는 틀려줬다, 틀려줬어.
턴업이요?
<laughs> 잠깐만, 이거 중간 점검 들어갈게요. 왜 아무 맛도 안 나지? <coughs> 이상하네. 다시 점검해볼게요. 아, 이게 진짜 어려워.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더 넣어야 돼. 아, 진짜로. 내가 이거 떡볶이 만든다는 거 알았으면은 미리 그 레시피 보고 왔지. 어? 맛있어. 진짜로. 진짜야! 진짜 맛있어. 어머, 웬일이니? 케첩 좀만 더 넣을까? <laughs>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계량.
아니, 마법의 손이에요. 계량 필요 없어. 자, 이제 떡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근데 떡들이 왜 이렇게 말랑말랑해? 싱싱하다. <clears throat> 신선해. <laughs> 왜?
떡이 싱싱한가요?
이거 오늘 만든 것 같아. 어머. 어머, 이거 웬일이야? 대박. <laughs> 이거 봐, 너무 말랑해. 웬일이야, 진짜. 이거 봐, 떡이 이래. 진짜 말랑말랑해. 이것도 안 자르고 이렇게 해야 맛있는 거거든요. 뭔가 이렇게 돌리고 싶은 맛 알죠? 이렇게 한번 늘려주고, 이게 다 비법이에요. 이렇게 살짝 늘리면서 들어가면은 떡이 또 쪼그라들지. 그러면서 늘어져 있을 때 사이사이에 양념이 배고 다시 쪼그라들면은 그 양념을 갖고 있는다. 이런 거지. 요리는 과학이다.
오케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절편. 약간 절편이랑 가래떡이랑 느낌 비슷할 것 같아요. 모양만 다르지. 어디 갔어? <laughs> 떡볶이가 맵다 싶은 친구들은 꿀떡을 이용하는 거지. 꿀떡 떡볶이는 달달하니까 우리 친구들 매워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맛으로 매운맛을 중화시키는 거지. 요리는 사이언스다. 무지개떡. 근데 이거는 안 부서지겠지? 불안한데? 일단 이거는 촬영 친구가 뽑은 떡이에요. 후두두. Oh my god. 떡이 녹아요, 이거. 아, 이거 넣으면 안 되겠는데? 안 되겠다. 이거 그냥 클로 가야겠다. 이거 내가 먹을래, 그냥. 그리고 이거는 토핑을 사용할게요, 토핑으로. 가위로 잘자라게 잘라서 팥빙수 위에 이렇게 올라가는 떡처럼 고명 올리듯이 올릴게요. 뭐가 나 있어 보였지, 방금 멘트 하는데. 아니요?
그럼 그 아이가 끓 동안 튀김을 만들어 보는 건 어때요?
제가요? 제가 튀김을 만드나요? 제가 하나요?
재료를 드린다고 했지 튀김을 <laughs> 만들어 드린다고는 안 했어.
혹시 튀김 안 먹어도 돼요? <laughs> 아, 이거? 와, 어디서 또 신문물을 들여왔어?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됐다. 불 들어왔다. 튀김은, 아, 써있네. 180도. 오, 기름 맑다, 맑아. 약간 명절 같은데? 이거 어느 정도 넣는 거야? <laughs> 오케이. 와, 이거 조그만 게 이게 다 들어가네. 눌러붙으면 안 되는데. 가래떡은 원래 아는 맛이니까 이거 엄청 뜨거울 것 같은데. 우리 호떡 먹을 때 꿀 좀만 떨어져도 엄청 아프잖아요. 무지개떡 누가 고른 거야? 아, 없어졌잖아, 무지개떡.
그래도 저희 교훈을 하나 얻었잖아요.
<laughs> 무슨 교훈이죠?
음식으로 장난치지 말기.
장난치셨어요, 혹시? 저 진심으로 고른 건데.
아니었나요?
<laughs> 저 진심이었어요. 아, 근데 튀김도 이게 온도가 올라와야 되는데. 와, 이 두께 뭐야? 오오오오오! 와, 이 소리. 아, 그거 없잖아요, 그거. 달걀. 달걀 있어야지. 와. 근데 이거 하나 튀김, 이렇게 하나씩 튀기면 언제, 어느 세월에 이거 다 튀기지? 그냥 두 개씩 튀기자. 세 개 가능? 가능. 오케이. 아예 진작에 그렇게 할 걸. 아, 잘 들어서. 알지? 이렇게 기름 딱딱딱딱 빼주고. 아, 오징어 튀김. 이거 없으면 안 되지. 어머, 또 이거 대왕 오징어야. 근데 이거 기계 들어가나? 이렇게 긴데?
된다. 한쪽 면만 이렇게 해놨다가.
딱 지금 타이밍에 떡볶이에 들어갈 만한 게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어묵.
이번에는 납작당면이랑 치즈를 걸고
아, 치즈! 내가 이 떡볶이가 뭐가 부족한가 했더니 그 치즈 고소함이 없었네.
게임을 해봅시다.
오케이. 아, 게임 쉬워가지고.
아까 조금 쉽다고 하셔서 제가 좀 상식 관련된 퀴즈, 상식
운이 좋았죠. 네? 아, 네? <laughs> 잘못 들었나요?
퀴즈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5개.
잠깐만, 5개를 다 맞춰야 되나요?
3문제 이상 맞추면 성공으로 해드릴게요. 그러면
되게 자신 없어 하시네요.
아니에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네.
가장 쉬운 문제부터 드릴게요. 첫 번째, 말은 어떤 자세로 잠을 잘까요?
말 자는 걸 본 적이 없네. 그냥 몸으로 표현해도 돼요? 나 약간 말이 이렇게 한 거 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자지 않아? 구부정하게 앉아서.
땡!
아니에요! 아니, 뭔데, 뭔데?
말은 서서 잠을 잡니다.
나 이렇게 하는 거 봤는데, 말이? 말 서서 자요? 안 힘드나?
아직 4문제가 남았으니까
아니, 내가 그 사진 내가 보여줄게. 나 앉아있는 거 봤는데? 아니, 왜 힘들게 서서 잔대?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앉아서 자도 된다고? <laughs>
다음, 호주의 수도는?
시드니!
바꿀 기회 드릴게요.
와, 이건 좀.
예능이잖아. 내가 한 번에 맞추면 힘들어, 이거. 힌트!
세 글자인데 캐리와
캐리? 뭐야?
자, 정답은
캔버라였습니다.
아, 나 안 먹어.
쉬운 거 드릴게요.
네?
흔히 골치가 아프다고 할 때 골치가 의미하는 것은 뭔가요?
네. 골치? 네!
정답입니다. 제주도에는 세 가지가 많다고 해서 삼다도라고 하는데 세 가지가 뭘까요?
네. 여자, 바람, 돌.
딩동댕!
아, 이건 알지.
이제 마지막 한 문제만 맞추면 됩니다.
아따! <laughs>
마지막 문제는 답이 4개인데 어려우면 2개만 맞추면 성공으로 해드릴게요.
네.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은?
아, 나 정말. 죄송한데 저 뮤지컬과예요. 나 이거 입시 때도 저 나갔던 문제인데. 리어왕, 햄릿.
넹.
어차피 두 개 맞췄으니까 저거죠?
안 어려우신 거 아니에요, 뮤직?
아니요, 아니요. 너무 어려워요. 나 근데 중요한 건 나 이거 입시 때 틀렸다. <laughs>
떡볶이 괜찮은 거죠?
잠깐만, 나 한번 간 한번 볼게.
표정이 안 좋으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맛이지? 우리 그 게임 하나 넣어서 소스 좀 주세요. <laughs> 소스 주세요. <laughs> 이게 내가 봤을 때 기본적인 그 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 우리 아까 그 소스 있었잖아. 소스로 게임 한번 하자.
이번엔 재밌게 뽑기를 해볼까요?
뽑기 5개? 소스 1등만 나오면 되는 거지. 아니, 이 많은 것 중에서 1등 몇 개 있어요? 1등은 하나인가? 뭐야? 뭐야, 5등. 5등. 우유. 네, 필요 없고요. 5등 옆에 있을 수도 있어. 7등 초코소스 필요 없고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없다. 왜 다 7등밖에 안 나와, 5등이랑. 7등이잖아. 이거 없는 거 아니에요?
있어요.
끝에 거 해볼까? 아. <laughs> 2등!
자유소스.
아, 저 이제 안 뽑겠습니다. 자유 소스, 자유 소스, 자유 소스, 자유 소스. 자유 소스, 자유 소스. 호이, 호이, 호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래, 이 색이 나와야 되거든? 아, 이게 간장만 있었으면 이거 필요 없었지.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 우와! 지금 캐리가 먹은 게 쑥으로 만든 가래떡이잖아요. 진짜 맛있다. 쑥 맛이 나요. 맛있네. 떡볶이 완성이다. 아, 좋다, 좋다.
아니죠. 떡볶이의 완성이 아직 안 됐죠.
왜요?
지금 2% 부족하잖아요. 떡볶이의 단짝이 뭐예요?
오뎅. 아, 순대?
오뎅이랑 순대 걸고 또 게임 한 판 하셔야 돼요.
많이 준비했네? 아, 지금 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 저 근데 더 이상 필요 없는데? 저는 지금에 만족해요. 그냥 <laughs> 먹으면 안 돼요? 그래요. 여기 순대 있긴 한데. <laughs> 간도 있고. 간이 이렇게 원래 징그러운 거였나? 이거 왜 이래요? 이거 썰다 만 거 아니에요? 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징그럽게 생겼어.
그거를 간처럼 만들게 하는 게 이제 캐린 역할이고.
아, 그치, 그치. 또 우리 막내 철친이 <laughs> 또 요구 잘해. <laughs>
그래서 순대를 건 게임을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게임은 인물 퀴즈라고.
아, 나 인물 약하잖아.
3, 2,
멘탈? 유리 멘탈? 아니. <laughs> 유리 멘탈 아닌가? <laughs> 엘리멘탈. 아, 엘리멘탈!
엘리멘트는 영화 이름이에요. 웨이드.
3, 2,
제니!
3, 2, 1.
우리 강희 오빠. 송강.
성공입니다.
성공입니까? 아, 오늘 재미없다.
호주의 수도는
난이도가. 뭐, 캐, 뭐? <laughs>
네, 순대 먹을 수 있는데요. 직접 잘라 드시면 됩니다.
아, 통이네? 이거 뭐야? 아, 너무 징그러운 거 아니야? 어머, 여보세요? <laughs> 터졌어요. 옆구리 터져버린 이 순대처럼. 느낌이 너무 이상한데. 이렇게 잘라서? 아니, 이거 치즈 굽기 전에 올리자. 자, 그럼 캐리가 직접 만든 떡볶이 직접 캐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 아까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건가? 꿀떡. 꿀떡이에요, 친구들. 분홍 색깔 꿀떡. 약간 들깨 맛이 나는데? 들깨 떡볶이 같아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어? 캐리 근데 뭐가 빠진 것 같은데요? 뭐? 떡을 다 사용 안 했는데요?
이걸 잊고 있었네. 예리했어요?
근데 왜 캐리 거엔 안 넣고
<laughs> 아니, 이게 촬영 친구가 고른 거라 내가 먹으면 좀 그렇잖아. 근데 양념이 진짜 맛있어.
양념 따로 넣은 거 보고 거기서 안심했어요.
아니지. 내가 기본 베이스를 잘 다져놨으니까 그거 놔도 맛있는 거지. 응, 꿀떡 진짜 대박. 맛있.
기도 하고 맛있어.
맛있지?
응, 맛있다니까? 응. 아, 이거 너무 맛있네. 아, 그래서 이거 한 그릇당 5만 원이거든요?
토해 토해.
<laughs> 계좌이체 가능해요? 응, 말해 뭐해. 저 이거 마이크 꺼도 돼요? 먹는데 집중할게요.
이거 다 혼자 먹을 거예요?
아, 아니요. <laughs> 아니죠. 궁금해요?
아니요?
아, 뭐야. 그럼 빨리 엔딩을 찍고 다 같이 먹을까요?
그럴까요? 저기요?
<laughs> 네, 엔딩 좀.
자, 친구들! 캐리가 만든 롤레 떡볶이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근데 생각보다 게임이 너무 캐리한테 쉽고 난이도가 완전 하하하여가지고 우리 친구들 약간 재미없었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제발, 제발 어렵게 내주세요. 너무 성공적이잖아. 그쵸, 친구들? 자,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가족과 함께 이렇게 재밌게 게임을 통해서 음식을 만들어 보면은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캐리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달려라! 캐리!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좋아.
캐리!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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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패밀리 캐리.